어, 팁인데, 만약에 내가 밑색을 뭐 이런 식으로 깔았어요. 그래서 내가 그림자를 좀 더 붉은 톤으로 깔고 싶어요. 그러면은 내가 원하는 색이 요 정도다 라고 해봅시다. 최종적으로 이 색깔이 그림자로 나왔으면 좋겠다 라고 했을 때 굳이 이 색깔을 피커로 찍어서 백으로 이렇게 안 칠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이게 색칠 공부의 영향인지 모르겠는데 너무 강박스럽게 그림을 그리더라고요. 아까 말했던 그 이렇게 다듬는 것도 그렇고 막 선 넘어가면은 다른 색 꼭 그냥 이어서 똑같은 색 또 쓰면 되는데 또 쓰면 되는데 이렇게 선이 있으면은 강박적으로 다른 색을 자꾸 또 가져와요. 이런 것도 배색에 있어서 좀 오류가 많이 생기시고 대부분. 이게 색칠 공부의 영향일까 진짜? 아무튼 이 색을 쓰고 싶을 때 이 색 찍지 마시고 그냥 더 오버하셔도 돼요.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 그러니까 원래 색, 베이스 색, 베이스 컬러에서 조금 더 hue도 여기 있었는데 조금 더 내려갔죠? 그리고 채도 명도도 좀 더 이렇게 이동을 했죠? 이 색깔을 가져다가 중간 톤을 뽑아내는 것도 방법이에요. 섞어서 이 정도 하고 그냥 쓰는 거예요. 섞어가면서. 이게 굉장히 편리한 방법이에요. 이거를 백 퍼센트 찍으면 이 색깔이거든요. 다르죠? 이런 식으로 해도 돼요. 그리고 또 요 과정에서 칠하다 보면은 섞이죠. 색이. 색이 섞이는데 여러 가지 색들이 있어요. 자, 좀 푸른색으로 해볼게요. 푸른색으로 해보면은 중간에 되게 탁한 색깔이 이렇게 올라올 때가 있어요. 탁한 색깔. 요런 거는 중간에 채도 한번 올려서 보완을 해주고 조금 더 다른 색으로 해볼게요. 채도 올려서 보완 한번 해주고 들어가는 것도 좋아요. 요거보다는 아까 색깔로 해줄게요. 좀 눈에 확 보이게. 이렇게 했을 때 중간에 있는 컬러를 조금 더 채도를 보완해주고 그 다음에 풀어보는 것도 방법이에요. 요거는 그냥 소소한 내용들. 그런데, 그런데 그러면 이제 컬러가 삼 단이 되죠. 하나, 둘, 세 개가 되죠. 근데 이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음, 어, 독특한 표현이라고 생각하는 많은 그림적 표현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이 봤을 때 자연스러워 보이고 이상해 보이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어? 뭔가 납득이 되죠. 그냥 되게 독특한 표현인데도 불구하고. 근데 왜 납득이 되냐면 현실에서도 이미 있는 것들이에요. 특이한 표현 같아도. 그러니까 이런 것도 삼 단 표현이 왜 괜찮냐면, 왜 괜찮냐면 원래 처음 접근은 우리가 요 컬러를 깔고 요 그림자 색을 깔았잖아요. 그쵸? 그러면 얘가 베이스색, 그냥 밑색깔, 밑색깔이고 얘가 그림자 색깔, 뒤에 있는 더 약한 빛이 왔을 때 색깔이에요. 무슨 말인지는 그냥 빛 관련 내용도 보시면 알아요. 그냥 모르겠다 싶으면 넘어가시고 그렇게 되는 건데, 그런데 요게 또 중간 컬러가 생겼는데 왜 자연스러워 보이냐면, 이렇게 있을 때 왜 자연스러워 보이냐면 마치 얘가 중간 컬러고 밝아지면서 조명 컬러에 의해서 색이 채도가 빠진 것처럼도 보여요. 이런 증상도 실제로 생겨요. 색 배치에 따라서는, 빛과 색 배치에 따라서는. <laughs> 실제로 우리가 봤던 현상들이기 때문에, 그리고 노을 같은 게 지면은 노란색부터 빨간색, 파란색까지 하늘이 색깔이 다르기 때문에 오는 빛이 달라서도 실제로 이런 증상이 생기고, 그래서 그런 것들로 인해서 우리가 현실에서 봤던 것들이기 때문에 괜찮아 보인다라는 거죠. 이런 것들 알아두시면 좋을 거고, 탁하다 싶을 때 그냥 무조건 진짜 단순하게 어? 기본색 올려야지, 뭐 그림자색 올려야지가 아니라 조금 더 고급스러운 방식으로 풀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다시 강아지가 나타났네. 음, 음. 자, 그리고 자, 경계에 부드럽게 펴는 거를 좀 알려드릴게요. 어, 지금 계속 보여드리긴 했는데 이렇게 있으면은, 자, 일단 첫 번째로 알아야 될 거는 뭐 다들 아신다고 생각하겠지만 소소한 내용들도 같이 알려드릴게요. 브러쉬 필압을 넣으셔야 되는데 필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진하기가 있고 두께가 있는데 얘는 넣지 마시고 얘만 넣으세요. 자, 봅시다. 얘를 보면은 이렇게 나오죠. 진하기는 나오는데 두께는 안 변하죠. 요 세팅이 제일 좋아요. 부드럽게 펼 때는. 왜냐면 자, 봅시다. 브러쉬가 작아져 버리면 어떤 증상이 생기냐면 보여드릴게요. 아, 일단 하는 법부터 <laughs> 보여드릴게요. 하는 법부터 보여드리겠구나. 큰 걸로 해가지고 Alt로 잡아서 색을 잡아서 중간 톤을 뽑아요. 뭐 이 정도로. 그리고 얘를 또 잡아서 중간에 있는 색을 잡아서 또 뽑아요. 뭐 일반적으로 이런 식으로 많이 그립니다. 그래서 톤을 계속 나눠주는 거예요. 별거 없습니다. 이게 다예요. 근데 연습을 좀 많이 하셔야 될 거예요. 진짜 자연스럽게 빠르게 하려면. 지금 보면은 층이 여러 개 졌죠. 이거를 중간중간에 또 계속 많이 쪼개주시면은 그만큼 또 부드러워지는 겁니다. 요 과정이에요. 요 과정. 연습 좀 하셔야 돼요. 어, 항상 볼 때만 쉬운 거 아시죠? 제가 이거 뭐 유창성 효과였나 이게 아무튼 뭐 용어가 있는데 원래 볼 때는 쉬워요. 뭐든지. 내 뇌피셜이라고 그러죠. 뇌 안에서는 뭐든지 쉽게 풀리기 때문에 직접 연습을 좀 해보셔야 될 거고, 그 과정에서 브러쉬가 작으면 무슨 문제가 생기냐. 작으면은 보여드릴게요.
여러 번 해야 되는 것도 있고, 자, 보시면은 보이나요? 밝은 색 다음 어두운 색이 나오고 밝은 색 나오고 또 어두운 색이 나와요. 이해가 되세요? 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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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두워져야 되는데 어두웠다가 밝았다가 어두웠다가 밝았다가 어두웠다가 밝았다가 한다고요. 브러쉬가 작으니까 순차적으로 잘 안 가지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이거를 하실 때는 opacity, 그 불투명도를 낮춰서 예를 들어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하면 계속 진해지죠. opacity를 좀 낮춰서 해주시면 좀 편합니다. 이런 팁이 있긴 한데, 이렇게 해서 그리시면 뭐 이렇게 부드럽게 나와요. 이렇게 펴지는데, 어, 자, 요거를 어떤 분들은 불투명도는 안 쓴다. 난 자존심이 있기 때문에 툴 같은 거 쓰지 않는다. 내 손으로 하겠다. 그래갖고 피랍으로만 처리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보시면 얘도 피랍이 이렇게 있죠. 피랍과 opacity 다 쓰시는 게 편하기는 한데 opacity는 그냥 숫자 키 누르면 바뀝니다. 근데 그냥 나, 뭐 나는 이제 뭐 조금 더 자존심이 있다. 난 툴 같은 거 의존하지 않는다. 그래서 그냥 지금 여기 opacity 백입니다. 잠깐만요. 아, 요걸 잡아서 이렇게 백까지 나와요. 얘를 가지고 그냥 얕은 거부터 이렇게 해서 풀어내고, 얘를 잡아서 여기서부터 또 한번 풀어내고, 얘를 잡아서 또 풀어보고, 또 이런 식으로도 많이 작업들을 하세요. 이게 opacity 백이에요. 어차피 그게 그거예요. 여러분이 이제 피랍 조절만 조금 섬세하게 할 수 있으면은 opacity를 넣나 안 넣나 결과는 똑같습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잡으시면 되고, 어, 일본 시장에 갈 게 아니라면 여러분들 이거는 무조건 떼셔야 돼요. 이거는 무조건 쓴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그리고 연습이 좀 많이 필요한 부분이기도 하고, 저는 이거를 진짜 어릴 때부터 했거든요. 중학교 때부터 이렇게 맨날 이거를 이렇게, 왜냐면 부드럽게 푸는 걸 좋아해가지고 맨날 이걸 했었어가지고 자연스럽게 했는데, 제가 강사가 되고 학생분들한테 가르칠 때는 처음에 할 때는 좀 많이 힘들어 하더라고요. 시간이 있으면 하는데 좀 오래 걸리고 그래가지고 아무튼 그렇게 됐고요. 그리고 요걸 할 때 또 한 가지 팁이 있다면, 또 한 가지 팁이 있다면, 제 영상 중에 브러쉬 경도, 브러쉬인지 신지 모르겠어요. 뭐라고 썼는지 모르겠는데 경도라고 검색하시면 영상 하나 나올 거예요. 그래서 자, 보여드릴게요. 바로 브러쉬 크기 뭐 조절 키가 있죠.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이렇게 크기 조절하는 키가 있는데, 크기 조절하는 키를 쉬프트랑 같이 눌러주시면 어떻게 되냐면, 자, 경도 백 퍼센트 한 번 누르면은 경도 칠십육 퍼센트, 또 한 번 누르면은 경도 오십 퍼센트, 또 한 번 누르면 경도 이십오 퍼센트, 또 한 번 누르면은 경도 영 퍼센트예요. 그래서 왼쪽에 있는 게 하드 브러쉬고 오른쪽에 있는 게 에어브러쉬입니다. 그래서 예리하신 분들은 제가 오늘 작업하면서 이 경도가 계속 변하는 걸 보셨을 거예요.
순간적으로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쓰는 거 보셨을 거예요. 그쵸, 풀치님 아주 잘 써주셨습니다. 저 키가 맞아요. 그래서 왼손이 이렇게 가가지고 쉬프트랑 저 대괄호랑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대괄호가 아니고 저거 어, 네모난 거? 흐리기죠. 맞아요. 흐리기예요. 그래서 요거를 쓰셔가지고 그림체에 따라서 적절히 조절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항상 에어브러쉬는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브러쉬예요. 이게 아마추어 분들이 좀 집착 많으신 분들, 형, 이 완벽하게 막 뭘 그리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에어브러쉬로 꼼꼼하게, 에어브러쉬로 하면 경계가 안 보이니까 진짜 완벽하게 빚어지거든요, 부드럽게. 그래서 이거를 자꾸 집착하시는 분들이 가끔 나오세요. 그래서 에어브러쉬로만 그림을 그린다든지 뭐 그런 증상들이 좀 생기는데, 그래서 나중에 프로가 되면은 음, 그때서야 깨달아요. 이게 되게 좋지 않다라는 걸. 근데 프로분들 사이에서는 많이들 얘기하는 것 중 하나입니다. 에어브러쉬 함부로 쓰지 말라고, 남발하지 말라고. 그래서 어느 정도 써야 되는지 모르겠다 쓰면, 싶으면은 여기까지 그냥 쓰지 마세요. 쓰지 마세요. 나중에 너무 힘들어져요. 이거 익숙해지면. 고치기도 힘들고 터치에 대한 감각이 없어져요. 아예. 그 완전 그냥 다 빚어버리니까 어디서 멈춰야 되는지도 모르고 그거에 대한 숙련이 전혀 안 되기 때문에 좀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자, 그리실 때 모자 가시는 경우에 특히 더 많이 생기는 증상인데 옆에다 원본을 놓고 똑같이 그리세요. 처음부터 작은 브러쉬로. 근데 멀리서 먼저 보시는 게 맞아요. 그래서 항상 멀리서 큰 브러쉬로, 최대한 큰 브러쉬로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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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서 보고 괜찮은지가 우선이라는 걸 늘 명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묘사, 아이고, 묘사 올려보고 올려보고, 그리고 하이라이트 필요하면 하이라이트 올려보고, 자꾸 터치 한두 개 하고 아쉽다고 막 바꾸지 마시고, 이렇게 해서 아 이거 수정해야 돼 막 그러지 마시고, 요 내용은 제가 예전에 잠깐 했던 시리즈가 있는데 실시간 따라 그리기란 게 있어요. 이거 진짜 좋은 컨텐츠인데 많이 안 보시더라고. 역시 사람들은 유익한 게 아니라 재밌는 걸 본다고. <laughs> 실시간 따라 그리기란 컨텐츠가 있는데 여기서 이거 한번 다뤘었어요. 진짜 유익한 내용이거든요, 이거. 이거 꼭 보시기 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멀리서 완성하고 들어가는 거 꼭 익히시기 바라고요. 근데 사실 오늘 이 내용을 하는 이유는 저희 모작 챌린지 하시는 분들 보시라고. 들어와 계신 분 있나요? 지금 모작 챌린지 멤버분들 중에?
지금 육십 분 정도 남았는데 계신가요? 보세요. 보고 작업하시면 됩니다. 특히 방금 했던 내용들 같은 거는 지금 최근에 하는 그림들 있죠? 최근에 드린 그림 있죠? 세 번째 그림. 그 그림에는 정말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될 거고요. 그 다음은 채색하실 때, 채색하실 때, 아우, 다들 계시구나. 잘하고 계십니다. 요즘에 너무 많이 성장하고 계시고 또 잘 따라오고 계시고. 레이어가 어딘지 모르겠네요. 음. 자, 채색하실 때, 채색하실 때 자꾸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뺐다가 지우시는 분들 많아요. 뺐다가가 아니고 이렇게, 아이고, 잠깐만요. 외곽선 옆에다 그릴게요. 되겠다. 레이어가 정신이 없어서. 자, 요렇게 있으면은 막 칠하다가 밑색을 칠해요. 일단 밑색을 칠해, 이렇게 삐져나왔죠. 이렇게 이렇게 막 삐져나온다고요. 근데 대충 이렇게 정리해놓고 선도 막 스케치하다가 막 이렇게 삐져나와 대충 해놓고 막 안쪽에 심취해서 안쪽 묘사를 막 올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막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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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한다고요. 그러지 마세요. 요것도 문제가 좀 많이 생깁니다. 그러시면 왜 문제가 생기냐면 사람은 본능적으로 실루엣을 보게 돼 있어요. 요 내용은 예전에도 많이 다뤄드렸죠. 실루엣을 보게 되는데 실루엣이 정리가 안 되니까 그림이 난잡하고 매듭이 안 지어져 보여요. 그러니까 필요 없는 것까지 자꾸만 그리게 되고 주변과의 조화도 잘 인지가 안 되게 되니까 안쪽에 뭘 그려야 될지 정확하게 인지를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바깥 라인 먼저 정리하고 그 다음에 안쪽 그리고 이 안에서 또 이 바깥 라인이 여기, 여기도 나름 바깥이죠. 이렇게 이 바깥 라인도 정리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 안쪽 묘사하고 그런 식으로 항상 바깥부터 정리하는 게 좀 팁입니다. 요건 굉장히 중요한 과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림 그릴 때. 어, 그리고 자, 묘사하실 때, 모작하실 때 또 많이들 겪으시는 건데, 어, 뭐 뒤에 역광이 왔어. 그래가지고 막 이렇게 밝아지겠죠. 역광이 오면은. 근데 그걸 또 이렇게 해가지고 막 작은 붓을 막 깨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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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지 마세요. 아까 했던 내용하고 한 번에 멀리서 큰 거부터라는 내용하고 또, 어, 일맥상통하는 건데, 얘가 뭐 그림자가 졌어. 그림자가 어떻게 해야 돼? 조금 묘사를 해볼게요. 아, 묘사를 해야 이걸 설명할 수 있겠다. 미간에 주름도 좀 지고 눈썹도 좀 나오고 이렇게 나오고 쌍꺼풀 라인도 좀 나오고 이렇게 나오고 콧구멍도 좀 나와서 콧대도 좀 보여주고 그림자도 이렇게 치고 수염도 이렇게 있어요. 자, 일단 합시다. 그러면은 여기서 막 그림자가 이렇게 진단 말이에요. 자, 여기서 여기가 이렇게 그림자가 지고 이런 식으로 그림자가 나올 거라고. 그럼 지금 제 작업물 잘 보세요. 이 화면에서 하는 게 좋아요. 이 정도 화면에서 그냥 큼직큼직하게 잡으면 돼요. 그럼 느낌 나오잖아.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를 자꾸만 작은 브러쉬로 깨작깨작 하려다 말다 하려다 말다 그런다고. 이게 맞나 저게 맞나 그러면 시간만 버려요 보통. 알겠죠? 그래서 항상 큰 걸로 느낌 나오는지 먼저 봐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마지막 내용이에요. 마지막 내용. 자, 이거는 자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자, 이 쇼핑몰 이미지인데, 어, 이 쇼핑몰 저희가 자료를 썼으니까 많이들 들어가 주시고 본향이 광고가 됐네요. 아, 짱구 사람들이 맞네. 맞네. 아무튼 자, 셔츠를 그린다고 해봅시다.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많이 하는 실수가 뭐냐면, 많이 하는 실수가 뭐냐면 톤을 밋밋하게 쓰시는 경우가 진짜 많아요. 딱 요 느낌으로 요렇게 그림이 되게 재미없어져요. 내 그림이 뭔가 밋밋하고 평평하고 아 뭔가 심심하다 밍숭밍숭하다 싶으면은 강약이 확실히 들어갔는지 보세요. 이게 작은 부위도 괜찮아요. 이게 폐쇄 그림자긴 한데 폐쇄 그림자가 아니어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거든요. 이런 이미지들 충분히 짙은 것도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짙음도 좋아요. 꼭꼭 이런 거 아니어도 돼요. 요런 거 아니어도 돼요. 이런 것도 괜찮고 요 정도도 괜찮으니까 전부 다 막 요 톤으로만 그리시는 분들, 요런 톤, 요 정도 톤으로만 다 그리시는 분들이 있어. 그러지 마세요. 분명히 다르잖아요. 좀 더 깊은 톤이 필요하다고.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것만 잘 챙기셔도 뭔가 밍밍하다. 지금 이 그림 잘 보세요. 이, 아니, 이 그림 잘 보세요. 이 그림 밍밍하죠, 확실히. 뭔가, 뭔가, 아, 뭔가 이상한데? 뭔가 밍밍한데 하면 일단 짙은 것들 다이나믹을 만들어주시면 좀 해결될 때가 많습니다. 요거는 사실 비디론이랑 해가지고 또 막 밀도 조절 얘기 나오고 뭐 폐쇄 그림자 설명해주고 그래야 되는데 거기까지는 안 들으시는 분들 많으니까 그냥 여기까지 할게요. 자, 질문 오 분 받겠습니다.